우리 엄마도 손 올려주시고 아빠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두 올리면서 화이팅 크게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주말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지를 축하하러 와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제가 돌잔치에 앞서서 당부의 말씀을 몇 가지 드릴 텐데요. 아, 오늘 꼬마 친구들 상당히 많습니다. 자, 나중에 사회자를 보내시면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부모님들은 꼬마 친구들 어디 놀아다니지 못하게 꽉 좀 붙잡아 주시고요. 그리고 식탁이 서로 마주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몸을 조금만 돌리셔가지고 이 앞에 사회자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사회자 진짜 재밌게 생겼습니다. 자, 몸을 조금만 돌리셔가지고 사회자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우리 누나 몸 좀 돌리셔가지고 등을 바라봐 주세요, 등을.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사실은 이 앞자리가 우리 현진의 가족이 축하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렇죠. 잔치집과 축하를 할 자리에서는 빠질 수 없는 게 있는데 바로 박수와 함성에 빠질 수가 없는데 지금 손에 숟가락, 포크, 젓가락을 든 채로는 박수를 칠 수가 없겠죠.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하면 들고 계신 숟가락, 포크, 젓가락 잠깐만 내려놓을게요. 자, 하나, 둘, 셋! 박수를 치라는 게 아니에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 양손이 다 비었으니까 박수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박수 준비! 라고 하면 양팔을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큰 소리로 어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게요. 박수 준비!
어이!
자, 우리 뒤쪽에, 우리 현진의 가족 뒤쪽에 우리 형님들, 뭐 집에 안 좋은 일 없으시죠? 자, 박수 연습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님, 박수 준비하면 양팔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어이! 자, 갈게요. 박수 준비!
어이!
자, 좋습니다. 박수 한 번 시작!
어.
짝짝짝 나오죠. 자, <laughs> 박수 한 번이었어요. 자, 이번에 미리 알려드릴게요. 박수 세 번. 박수 세 번 성공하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박수 세 번 시작! 아, 좋습니다. 이런 박수 태도 끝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이다. 신나는 음악과 함께 시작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져주시고요. 박수가 작아서 음악이 안 나오네요. 박수 한번 더 크게. 자, 음악 더 크게요. 음악 더 크게. 아, 좋아요. 현지 첫 번째 해주시고 행복한 사이다. 3, 2, 1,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헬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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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좋아요. 아, 정말 감사하고요. 아, 여러분 박수 소리가 너무 좋은데요. 자, 근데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우리 현지를 축하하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함성이 조금 모자라네요. 자, 그래서 이번에 테이블 반으로 뚝 나눠가지고 함성 그리고 박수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아빠 손 한번 위로 쭉 들어봐 주시겠어요? 자, 가운데 오시고요. 가운데 오시고 우리 아빠 해주실게요. 저보다 큰 목소리로 기준!
기준! 아, 목소리 너무 작다. 더 크게. 기준! 기준! 아, 좋아요. 우리 아빠 목소리 너무 좋은데. 자, 우리 아빠 기준으로 요쪽 전부 다 해가지고 우리 예쁜 꼬마부터 저기 뒤쪽에 풍선 들고 있는 아기까지 전부 쭉 다 해가지고 1번 테이블 할게요. 자, 몇 번 테이블이요? 자, 우리 뒤쪽에 있는 선생님들 조금만 도와주세요. 자, 집에 안 좋은 일 있으신가요? 집에 안 좋은 일? 없죠? 자, 뒤에까지 끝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자, 박수와 함성 연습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끝까지 전부 다 해서 1번 테이블, 1번 테이블, 박수 함께 해서 하나, 둘, 셋! 아, 고맙습니다. 아, 앞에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빠, 기준 한 번 더. <laughs> 기준! 아, 좋아요. 우리 아빠 기준으로 여기 멋쟁이 누나부터 뒤쪽에 우리 멋진 꼬마 친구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2번 테이블 할게요. 몇 번 테이블이요? 좀 작은데. 자, 사람 작은 만큼 조금 더 큰 목소리 기대해볼게요. 자, 2번 테이블. 박수 한 개 하나, 둘, 셋! 얼굴 일어나와야 돼요. 아, 저는 굉장히 예쁘게 봤는데 동물 소리가 나오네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현지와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이모인데요.
아, 현지 이모. 진짜 이모?
아니요, 가짜.
가짜 이모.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이 돌잔치만 전문적으로 돌아다니시면서 식사도 하시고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나중에 기대할게요. 자, 이렇게 박수 함성 연습해봤으니까 이번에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면 여러분들 아까 연습했던 것보다 더 크고 더 힘찬 박수와 함께 함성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현지의 돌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더 크게! 아, 좋아요. 자, 먼저 1번 테이블, 1번 테이블, 박수 함께 함성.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2번 테이블, 2번 테이블, 박수 함께 함성. 하나, 둘, 셋! 자, 다 같이 박수! 다 같이 박수! 박수! 자, 더 크게요. 자, 갈게요. 그렇죠. 아. 자, 굉장히 요란하게 제가 진행하려고 했는데, 오늘의 주인공, 아우, 죄송합니다. 아, 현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앞에 떠들고 있는 사회자가 아니죠. 바로 우리 뒤쪽에 있는 현진의 가족입니다. 자, 우리 어머니. 자, 우리 어제 아버님이랑 안 싸우셨죠? 자, 조금 붙어주시고요. 자, 우리 현진의 가족 한번 바라봐 주시고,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이럴 때는 좀 인사할 때라도 박수를 크게 쳐줘야 돼요. 자, 우리 현진의 가족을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아침에 엄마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엄마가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자, 혹시 어머니 착각을 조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엄마 오늘 생일 아니죠? 그렇죠. 근데 마치 엄마 생일인 것처럼 머리, 화장, 화보까지 너무너무 예쁘시고요. 우리 오늘 현지, 아, 이렇게 시끄러운데도 불구하고 박수치고 좋아하는 거 보니까 너무 예쁩니다. 우리 현지 너무 예쁘죠?
자, <laughs> 인사드리면서 좀 크게 부탁드릴게요. 우리 현지 너무 예쁘죠? 너무 귀엽죠? 아, 우리 현지를 위해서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 아빠 앞으로 하세요. 아빠 한 바퀴만 딱 돌아와 주세요. 한 바퀴 돌아와 주시고요. 그렇죠. 이 모든 걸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아빠 오늘도 출근 복장 그대로 이렇게 <laughs> 입장을 해주셨는데, 아, 농담입니다. 우리 아빠 너무 잘생겼어요. 우리 아빠도 너무 예쁘시고요. 마치 우리 현진의 가족을 보니까 패션쇼장에 나와 있는 모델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입장식 또한 패션쇼장에 있는 모델처럼 입장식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죠? 아, 좋습니다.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 제가 입장이라고 치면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모델처럼 이렇게 워킹을 해주시고요. 아무도 안 보시네요. 제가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다시 봐주세요. 제가 입장이라고 치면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모델처럼만 워킹을 해주시고요. 보셨죠? 보셨죠? 그리고 우리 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앞으로 조금만 놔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패션쇼의 하이라이트 앞으로 놔주시고요. 패션쇼의 하이라이트 피날레 한번 준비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옷을 준비해주시고요. 자, 앙드레 김처럼 피날레 해볼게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이쪽에 입장하시자마자 우리 언니 빨리 와주세요. 빨리 빨리 해주세요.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오시자마자 앙드레 김처럼 자, 손을 맞대주시고요. 언니 좀 웃어주세요. 자, 손을 맞대주시고 이마를 맞대주시고요. 자, 외칠게요. 하나, 둘, 셋, 피날레. 아, 우리 언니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엄마 가능하시겠죠?
애기는 어떻게 할까요?
애기는 자, 이쪽 손 제가 안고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입장하시면 제가 안고 있을게요. 우리 아빠 가능하시겠죠? 네. 우리 현지 사랑하십니까? 네. 그러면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제가 입장을 알리면 여러분들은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현진의 가족 입장! 오늘처럼요. 모델처럼 우리 아빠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 현지 제가 잠시만 할게요. 네, 현지 잠시만. 네, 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손 맞대주시고요. 이마도 맞대주시고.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피날레! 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아, 이걸 진짜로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laughs> 오늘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토요일인데 여러분 어디 놀러 가지 않고 우리 현지를 이렇게 축하하러 와주셨으니까 감사의 의미로 인사 한번 하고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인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모시.